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번에 이 아이는 노마를 제가 데리고 나왔어요. 어, 노마가 굉장히 지금 자구도 많고 어, 따글따글하니 예쁘게 생겼는데요. 한번 이 아이를 식재를 해보겠습니다. 한번 흙부터 이렇게 털어보고요. 음, 물을, 비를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었는데 아직도 다 마르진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전부 다 자구가 아니고 이런 거는 잎꽂이가 된 아이고요. 조금만 키울게요. 어, 요것도 잎꽂이, 여기도 잎꽂이, 여기도 잎이 하나 떨어졌고요. 두 개가. 한번 털어볼게요. 굳이 지금 뿌리 정리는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쪽도 한번 어, 잎장이 잘 떨어지는 아이인가 봐요. 이렇게 하염만 건져내고, 이게 잎꽂이 군생이어가지고 너무 애리애리해요. 이렇게 해서 요거는 내려놓고요. 한번 이 아이는 어디다 심어주냐면은 음, 여기다 심어줄까요? 가든. 그래서 깔망을 먼저 깔고요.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고 이렇게 배수층을 조금 넣어줍니다. 어, 배양토는 충분히 채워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콩콩콩 쏙쏙쏙, 이거는 쏙쏙쏙이죠. 쏙쏙쏙을 먼저 해주고 여기에다가 이 아이들을 살포시 그냥 올려줄게요. 이것도 잎꽂이였네요. <laughs> 잎꽂이 엄청 많다. 여기도 잎꽂이가 막 살아나고 있고, 그냥 이렇게 심어주도록 할게요.
아우, 또 떨어졌다. 엄청 떨어지네. 대신 <laughs> 엄청 떨어지는 대신 어, 잎꽂이가 엄청 잘 되나 봐요. 완전 부자 될 것 같아요. 노마 부자. 여기도 요 아이도 잎꽂이. 이게 저는 한 몸 군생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전부 잎꽂이가 된 거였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얕게 심어져가지고 다시.
이 꼬지도 그냥 겉에다가 이렇게 던져 놓는 거하고 이렇게 살짝 꽂아 놓는 거하고 그 잎장 그 나오는 순, 속도가 좀 달라요. 조금이라도 흙적으로 묻어 있는 게 훨씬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저 노마를 심어 봤고요. 어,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데요. 잎꽂이와 군생 같이 이렇게 얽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네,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